시스 DH 2014년식 차량에 리얼 3D 어라운드 뷰, 나이스 뷰를 시공해드렸습니다. 순정 모니터에서 보실 수 있도록 연동작업을 해드렸습니다. 핸들의 움직임과 연동하는 패스 기능입니다. 핸들을 돌리면 가이드라인이 같이 따라 돌아가면서 차량의 진행 방향을 잡아주고 라인폭을 통해서 차량폭을 반영할 수 있겠고요. 타이어가 1자로정렬됐는지 라인을 1자로 맞춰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후진결을 넣으면 후방 격을 성으로 전환이 되고 마찬가지로 핸들의 움직임에 따라 라인이 같이 따라 돌아갑니다. 후진결을 빼면 다시 기본화면인 전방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깜빡이 신호에 동하는 측면뷰입니다. 왼쪽 깜빡이를 넣으면 왼쪽 앞쪽 측면을 보여줍니다. 핸들을 돌려보면 앞판으로 돌아가는 것이 보이고요 오른쪽 깜빡이를 넣으면 오른쪽 앞쪽 측면을 보여줍니다. 좁은 공간을 빠져나갈 때 깜빡이를 좌측 우측해서 앞쪽 좌우 사각지대를 확인하면서 쉽게 빠져나올 수 있겠습니다. 깜빡을 끄면 다시 기본화면인 전방영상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측면별을 뒤쪽 방향으로 볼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왼쪽 깜빨을 넣으면 왼쪽 뒤쪽 체크방을 보여줍니다. 차선 변경 시 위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변경할 수 있겠고요. 깜이을 끄면 기본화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 깜빨을 넣으면 오른쪽 뒤쪽 체크방을 보여줍니다. 특히 사이드미러로 보이지 않는 체크방 사각지대를 미러를 통하지 않고 모니터 화면 안에서 볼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한파를 끄면 다시 기본화면으로 돌아옵니다. 탑뷰 모드입니다. 내 차를 위에서 보는 뷰인데, 차체 몸통을 지우고, 차체 왼쪽 끝과 오른쪽 끝면을 이어붙였습니다. 이쪽이 앞타이어, 이쪽이 뒷타이어가 되겠고요. 좌우를 넓게 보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현재 뷰모드는 파란색으로 표시해줍니다. 뒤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뷰입니다. 측후방 사각지대에 해당하는 뒤쪽 좌우를 사이드미러를 통하지 않고 모니터 화면 안에서 동시에 모니터링 할수 있겠습니다 앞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뷰입니다 핸들을 돌려보면 앞타이어 좌우가 돌아가는 것이 보입니다 좁은 공간을 빠져나갈 때 앞쪽 좌우를 동시에 보면서 쉽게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다 한방 와이드 뷰입니다 좌우를 넓게 보기 때문에 도로에 진입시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도로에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후방 와이드 뷰입니다 주앙에서 후방쪽 차량 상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360도 회전배입니다. 주차 시 순정센서와 연동하는 기능입니다. 후방센서가 감지되면 화면에서도 감지된 영역을 표시해주고 색상으로 남은 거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녹색에서 가까워질수록 노란색 마지막에 적색으로 바뀝니다. 화면 하단에는 제네시스 심벌 마크와 로고를 삽입했고요. 차량 이미지의 차종 모델과 색상은 설정에서 원하시는 모델과 색상으로 변경하여 볼수 있습니다. 이상 리얼 3D 라운드뷰 나이스뷰 설명이었습니다. 다음은 라이스뷰의 고급 기능인 순정 주차 센서와 연동되는 기능입니다. 차종마다 적용 여부에 차이가 있습니다. 가까이부터 보겠습니다. 차량이 가까워지면 순정 센서가 동작을 하고, 감지되는 사물의 위치를 이렇게 표시해주고, 색상으로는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단계별로 바뀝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그리고 마지막에 적색, 표시해 줍니다. 이번에는 후진를 해보겠습니다. 순정 주차 센서와 연동되어 화면에서 감지된 사물의 위치 그리고 색상으로 감지 거리를 나타내줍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가까워지면 마지막으로 적색. 오른쪽 화면에서도 표시해주고 왼쪽 화면에서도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아우디 스타일과 벤치 스타일 두 가지로 선택해서 쓸수 있습니다. 아우디 스타일 가이드라인으로 변경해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핸들에 반응하고요. 맞춥니다. 깜빡이 신호와 엔동하는 측면뷰의 고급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속도를 기준으로 저속 시에는 앞쪽 방향을 볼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고 중속, 고속에서는 뒤쪽을 볼수 있도록 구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준 속도는 설정해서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어서 왼쪽. 측면을 확인하면서 최대한 바짝 붙이고 교차합니다. 파일을 껴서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이렇게 자세하게 볼수 있습니다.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볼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오토바이를 확인했습니다. 이쪽에서 오는 차량을 감지해서 알려주면 BSA가 작동합니다. BSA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BSA는 경보음이 무음과 유음으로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에 차량이 감지되면 BSA가 이렇게 동그램프가 작동합니다. 일정 속도 이상 주행을 하게 되면 깜빡을 켰을 때 측면 뒤쪽 방향을 보여줍니다. BSA가 작동했고요쪽 좌우 측면을 동시에 보는 뒤입니다. BSA도 같이 작동하고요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 s a 가 동작을 하면 화면 좌우 측에서 표시를 해줍니다. 차량 주변의 사물이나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적색 영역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주의를 한기 시켜주어서 안전 사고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